안녕하세요, 라이온입니다. 네, 오늘 제가 한번 맹수들을 사냥하는 그런 개꿀팁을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어 약간 잠깐만요. 어, 됐다. 일단 첫 번째로는 사자입니다. 네, 사자를 두드려 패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자는 약간 머리가 약해요. 머리가 약해서 이렇게 깃털이 자랐다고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그 머리에 꿀밤을 팍 한 대 때리면 바로 기절해서 죽습니다. 뒤져요 그냥. 그럴 때 빨리 재빠르게 꿀밤 한 대 탁 치고 도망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코끼리입니다. 코끼리, 코끼리 어떻게 하냐? 코끼리는 몸집 엄청 크고 되게 느리잖아요. 그래서 일단 일단 막상막하로 싸우면 바로 뒤집니다. 그래서 일단 실수를 쓰는 거야. 풀을 하나, 풀을 하나 줘요. 그럼 풀 먹으러 가잖아요. 그럼 그때 재빠르게 튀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샤크, 샤크, 상어, 상어. 상어는 코가 굉장히 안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코를 한 방 탁 때리면 그냥 바다에 빠져서 숨 막혀서 뒤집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또, 어, 뭐랄까, 치타입니다. 치타는 굉장히 빨라요. 속도가 더럽게 빠르기 때문에 가, 이제 막 놀래켜주고 따라오라고 하거든요. 그럼 따라올 거 아니에요. 그때 바로 옆, 옆길로 피해버립니다. 그러면 자기 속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앞으로 그냥 확 가버릴 때 바로 튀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범고래. 범고래 있잖아요. 범고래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돌고래처럼 막 좋아합니다. 그렇게 방심한 사이를 떠서 이제 기관총으로 쏴서 뒤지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악어. 악어는 음 이렇게 턱이 센데 위에 이게 입이 있다고 하면 아랫입술은 엄청 센데 윗입술은 엄청 약해요. 그래서 윗입술을 주먹으로 팍 내리치면 깨갱할 때 이제 뭐 총으로 쏴던가 아니면 튀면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제 또 고래, 고래 중에서 제일 큰 흰수염고래. 흰수염고래를 제가 한번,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흰수염고래가 있다고 해봐요. 이렇게 흰수염고래가 이거라고 해보면 뚝 나타나잖아요. 그럼 여기 위에 구멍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우르르 가는데 여기, 여기 왜 고래들 숨쉬게 하려고 동그란 구멍 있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이렇게 사람 있다고 해봐 배가 우르르 다가오는데 이제 그 뭐지 뭐 물건이나 아니면 주먹으로 가가지고 그냥 그 위에 있는 그거를 구멍을 탁 막으면 숨을 못 쉬어요. 코에 코가 있는 게 코에 아니 그 얼굴에 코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코거든요. 동그란 게. 그걸 탁 막으시면 그냥 숨 막혀서 죽어요. 그냥 꾀꼬다. 그리고 또 이제 이제 맹수 고양이. 고양이는 딱 이렇게 깨옹 하면 딱 잡아요. 잡아서 그냥 발톱을 탁 깎아버려요. 이렇게 탁탁탁탁탁 다 깎아버리면 이제 네 이제 그러면 그 이제 그러면 이제 데미지 못합니다. 발톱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호랑이. 호랑이는 동물원에서 보면 맨날 자고 있잖아요. 이렇게 자잖아요. 이렇게 동물원에서 보면. 근데 지금은 안 자잖아요. 사냥하려고. 그러면 딱 이렇게 누워요. 누우면 그냥 아무도 없는 것처럼 느끼고 그냥 바로 그냥 자기도 자요. 그러니까 엎드리시는 게 인지상정. 그리고 또 다른 거는 곰. 곰은 어, 좀 뭔가 좀 세다고 무시무시하다고 옛날부터 전해져 오던 곰. 곰은 이렇게 뚱뚱하잖아요. 뚱뚱하게 떠더더더 다가오면 이 사람이요. 따다다다 와 하면 죽은 척하면 바로 뒤져요. 나무 위에 올라가면 발톱으로 싹싹싹 긁어서 나무 부러지고 야! 아! 뒤져요. 어떻게 하냐? 다리를 걸었습니다. 근데 다리를 걸을 때 탁 걸면 안 걸어져. 그냥 자기가 뒤져. 발톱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다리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다리를 딱 잡고 이렇게 발로 밟아요. 발로 밟으면 발, 이게 발이 아프겠죠, 발바닥이. 그래서 아 하면서 딱 뒤로 넘어져요. 근데 딱 다시 딱 지탱한다고 해도 몸이 뚱뚱하기 때문에 이게 뚱뚱해가지고 자기 몸을 못 이겨 뒤로 자빠집니다. 뒤로 자빠졌을 때 배를 살살 간지럽혀가지고 배를 살살 간지럽히면 기절해요. 그냥. 그냥 뒤집니다. 네, 이렇게 맹수들 사냥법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소. 막 투 경기할 때 그 엄청 센 따다다다 달려오는 황소 있잖아요. 따다다다 달려온다. 그러면 딱 뿔을 잡으세요. 뿔 딱 잡고 힘겨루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뿔을 딱 뽑아버려요. 뿔을 딱 뽑아버리면 피터지, 피투성이 되면서 그냥 뒤져요. 그리고 어, 이제는 개. 개를 어떻게 잡냐면 월월월월월월 하잖아요. 월월월월월월 하면 도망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그 월월 덤비잖아? 덤비면 그냥 머리를 쥐어 뜯어. 털 뜯으면 그냥 뒤집어요. 그냥. 그리고 아홉, 아홉 번째래. 그리고 늑대. 늑대는 좀 무섭잖아요. 으아! 하면 꼬리를 딱 잡습니다. 꼬리 딱 잡고 돌려요. 투, 아니, 투놀이래. 그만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 어떤 옛날 사람들이 그걸 돌려요. 딱 원더우먼처럼 딱 밧줄 돌리듯이 이렇게 딱 늑대 꼬리 잡고 이렇게 돌려요. 힘 약하신 분들도 잘할 수 있어요. 늑대는 진짜 이렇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딱딱 돌리면, 딱 던지면 이제 낙사합니다. 낙사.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